과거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불리던 지식산업센터, 제조업, 정보통신산업 등을 영위하는 자와 이를 지원하는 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집합 건물의 형태를 일컫는데요. 오늘은 이 지식산업센터 경매의 특성과 주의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어떻게 생겨난 거죠?
네, 책에서 보면은 아무 지식산업센터나 낙찰 받아도 될까? 라는 주제가 있습니다. 어, 서울에서는 주로 구로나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도심에서 이런 형태의 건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도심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빌딩들입니다. 수도권은 공장 용지가 부족하고 신규로, 어, 공장을 설립하기도 어렵기 때문이죠. 따라서 아파트 형태로 공장을 설립해서 주거 환경의 악영향을 최소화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천 년 후반부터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럼 지식산업센터도 수익형 부동산으로 봐야 하나요?
네, 수익형 부동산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상가나 오피스텔과는 적용 법률이 다르기 때문에 수익률 하나만 보고 투자 여부를 결정해서는 절대 안 되고, 개인이 임대업을 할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인지를 어, 최우선적으로 판단해 봐야겠습니다.
개인의 임대업이 가능한지 여부는 어떻게 확인하죠?
네, 가장 쉬운 구분법은 그 지식산업센터의 입지가 산업단지 내에 소재하고 있는지 산업단지 밖에 있는지를 구분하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산업단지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국가산업단지, 일반 산업단지, 도시첨단 산업단지, 농공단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식산업센터가 이 네 가지 유형의 산업단지에 소재하고 있다면 원칙적으로 투자자가 아니라 실수요자를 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건 왜 그런 거죠?
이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요. 어, 이십팔 조의 오를 보시면 어, 일 항에 입주할 수 있는 시설은 다음 각호 시설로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시설들을 보면 제조업이나 지식기반 산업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벤처기업, 그 다음에 입주업체 생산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시설 등으로, 어, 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산업단지 내에 소재하는 지식산업센터는 임대사업만을 목적으로 활용한 것은 원칙적으로 불법입니다.
그럼 산업단지 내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그냥 스킵하는 게 좋겠네요?
다만 예외 규정은 있습니다. 산업집적법 삼십팔 조의 이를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법령을 정리해보면 일 년 내에 공장 설립신고 또는 사업 개시 신고를 하고 관리기관과 입주 계약을 체결한 후에만 다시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런 점을 모르고 덜컥 낙찰을 받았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만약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고 편법으로 투자를 하거나 이런 법 규제를 제대로 알지 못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과태료를 내거나, 어, 형사처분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상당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럼 지식산업센터가 산업단지 밖에 있다면요?
네, 이 지식산업센터가 산업단지 밖에 있다면 뭐 자유롭게, 어, 임대를 놓을 수도 있고요, 처분할 수도 있습니다. 어, 실전 사례를 보면서 지식산업센터가 산업단지 내에 속하는지 혹은 속하지 않는지 쉽게, 어, 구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실전 사례는 이 서울 내에 소재한, 어, 지식산업센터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첫 번째 사례를 보시면 금천구 가산동에 소재한, 어, 용도는 아파트형 공장으로 나와 있지만 현재는 지식산업센터죠. 어, 건물 면적은 약, 어, 육십삼 평 정도 되고요. 감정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식산업센터가 산업단지에 속하고 있는지 산업단지에 속하고 있지 않은지를 일단 판단을 해봐야겠죠. 그 전에 지도를 통해서 한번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일 호선과 칠 호선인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한 도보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다양한 지식산업센터가 위치해 있고요. 자, 먹거리촌이 있는 등 뭐 교통이나 주변 환경을 봤을 때는 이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입지는 큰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이 건물이 이천십 년도에 보존 등기된 그런 건물인데요. 자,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뭐 깔끔하고 번듯한 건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산업단지 내에 소재하고 있는지 그 밖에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네, 토지이용계획 확인인데요. 자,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 지구 등란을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국가 산업단지라는 얘기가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 지식산업센터는 국가 산업단지 내에 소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낙찰을 받더라도 임대업을 하기에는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낙찰된 사건이긴 한데요. 성동구 성수동에 소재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아, 면적은 약 사십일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이고요. 그 다음에 감정가격은 팔억 팔천백만 원입니다. 이 물건은 지지옥션 현장 취재팀에서 이 현장 탐마도 했던 물건인데요. 어, 지지옥션 사이트에서 바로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뚝섬역 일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좀 아래로 내려볼까요? 자, 분당선 서울숲역에서도 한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대중교통 이용에는 상당히 용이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자, 현장 사진을 통해서 건물 외관을 한번 보시면, 자, 어떤가요? 이천십육 년도에 보존 등기된 건물인데요. 외관을 보시면 정말 신축 건물로, 어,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성수동 일대 뭐 삼표공장 이전이라든지 도시 재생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뭐 투자 가치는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어, 이 지식산업센터가 산업단지 내에 소재하고 있는지 산업단지 밖에 소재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자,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서 다른 법령에 따른 지구, 지역 등 란을 보시면은, 자, 어떤가요? 아까 본 사례와는 다르게, 어, 산업단지라는 얘기가 빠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어, 낙찰 후에 보다, 어, 자유롭게 임대업을 영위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때문인지, 어, 유월 이십구일 날 낙찰이 됐는데요. 어, 무려 서른두 명이나 입찰에 참여를 해서 낙찰가는 십일억 육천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됐습니다. 감정가격 대비 백삼십이 퍼센트의 낙찰이 된 사건이죠. 자, 그리고 차순위 매수 신고까지 되어 있는데요. 차순위는 십일억 이천구백만 원에, 어, 차순위 신고를 했네요. 자, 이런 결과만 보더라도 뭐 매수인이나 낙찰자가 보다 자유롭게 임대업을 영위할 수 있고요. 어, 주변에, 어, 예정된 호재도 많은 지역이고, 자, 이런 점들을 감안했을 때, 어, 수익형 부동산으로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보신 사건과 관련 사건으로, 어, 동일한 건물 내에 조금 더, 어, 면적이 큰 그런 경매 물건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평수는 약 다섯 평 정도 넓기 때문에, 어, 감정가격은 약 십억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아까와는 다르게, 어, 일 회차에서 바로 낙찰이 됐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려 서른 명이 입찰을 했고요. 어, 낙찰 가격은 십삼억 팔천구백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건도 마찬가지로, 어, 감정가 대비 낙찰가율은 백삼십사 점 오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가 약 십삼억 사천만 원을 써서 한 오천만 원 정도 낮게 썼는데요. 역시나, 어, 차순위 신고를, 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일, 이, 삼 위를 보면 모두 십삼억을 초과했다는 점이 상당히 눈에 띄는 물건입니다. 어, 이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지식산업센터도 충분히 수익형 부동산으로서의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소규모 제조업이나 이 정보통신 사업은 물론, 어, 최근에는 다양한 소호산업들도 이 성장을 거듭하면서 도심 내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다만, 어, 이러한 추세라 하더라도, 어, 무턱대고 지식산업센터에 투자했다가는 형사처분까지 받을 수도 있는 위험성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경매 관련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어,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분양업자들의 사탕 발린 유혹이나, 어, 주변 투자 권유에 현혹되지 마시고 차근차근 본인 스스로가 이 옥석을 가려낼 수 있는 안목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빅데이터 경매 분석과 이 지지옥션티비가 여러분의 안목을 높이는 데 작은 도움이 될 겁니다. 빅데이터 경매 분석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